8월 22일부터 27일까지 6일 동안 우리나라 정부는 긴박하게 돌아갔습니다. 모든 언론이 모르게 비밀리에 한 가지 작전을 진행했기 때문이죠. 이슬람 무장단체 탈레반에 넘어간 아프가니스탄의 수도 카불에서 우리나라를 도왔던 조력자와 그 가족 390명을 구출해오는 작전이었습니다. 그 작전의 이름이 뭐였죠? 미라클이었습니다. 여러분도 뉴스를 통해 봤듯이 작전명대로 기적적인 성공을 거뒀어요. 특히 10살 이하 어린아이가 197명이나 있다는 게 참 고무적이었습니다. 여기에는 감동적인 뒷얘기가 있어요. 탈레반이 카불을 점령하자 급히 떠나야 했던 우리나라 외교부 직원 중에 김일흥 공사 참사관이 있습니다. 떠나면서 대사관 현지 직원에게 이렇게 약속했어요. 꼭 다시 데려오겠다. 그리고 8일이 지난 8월 25일 이 약속은 지켜졌고 김일흥 참사관과 현지 직원은 눈물의 포옹을 하게 됩니다. 이 현지 직원을 포함한 390명의 아프간 사람들은 버려진 게 아니었어요. 잠시 남겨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자 안전한 피난처로 오게 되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음도 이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에 버려진 게 아니다. 남겨진 것이다. 때가 되면 예수님이 다시 데리러 오실 것이다. 이걸 믿는 게 바로 복음입니다. 마음 먹은 대로 일이 안 될 때가 있죠. 살면서 누구나 겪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 상황이 너무 버겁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생각까지 할 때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라면 마지막 동아줄이 바로 하나님이죠. 그래서 세상이 날 버렸다는 생각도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있잖아 하면서 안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에게 버림받았다는 생각까지 가면은 가장 밑바닥을 친 것이에요. 누구에게도 할 수 없던 얘기, 누구도 의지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에겐 다 말할 수 있고 언제든 의지할 수 있다 생각했는데 그런 하나님에게 버림받은 마음이 올라오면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계속 일관되게 말씀하셨어요. 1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2절에서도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우리를 부르시는데 자기 백성이라고 부르십니다. 우리 정체가 무소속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버려진 사람은 소속이 없죠. 어디에도 소속되지 않았을 때 사람은 무력해지고 두려워집니다. 직장은 다니는데 거기에 소속감이 없을 때, 근데 가족은 있지만은 그 안에 소속감이 내가 없을 때 그 사람은 무력해집니다. 두려워집니다. 영화 터미널의 스토리가 이것이요. 톰 행크스가 미국에 볼 일이 있어서 뉴욕의 존 F 케네디 공항에 갑니다. 그런데 비행기로 가는 도중에 톰이 소속된 국가인 크라코지아에서 쿠데타가 일어나요. 그러자 크라코지아 모든 국민의 여권이 중지되고 톰 행크스는 무국적자가 됩니다. 미국 입국도 안 되고 고향에도 못 돌아가는 신세가 된 것이에요. 국가에게 버림받은 존재가 되었어요. 그렇게 9달을 공항에 갇혀 살게 됩니다. 우리도 그렇죠. 무소속감은 무기력감을 줍니다. 내가 영적으로 소속이 어딘지 믿지 못할 때 영적인 무기력증이 찾아옵니다. 버림당한 감정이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다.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다면서 자기 백성이라고 부르십니다. 우리의 소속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인 것이에요. 그래서 베드로를 통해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보면 너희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 이게 저와 여러분의 아이디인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여기서 그치지 않고 더 친밀한 관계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마가복음 1장 11절 보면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백성이라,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여러분 자매님들 버림받았다 하지 마세요. 여기서 아들이라 하면 1차적으로 예수님을 가리켜 한 말이라 그렇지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는 아들, 딸 모두를 포함한 것이죠. 우리가 수련회 때 봤듯이 우리는 원래 노예였어요. 돈과 내 욕심과 쾌락의 노예로 살았어요. 그러나 예수 십자가를 믿으면 누구든지 즉시 신분이 바뀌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노라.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 중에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라는 찬양이 있죠. 이 다음 가사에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우리가 왜 시달려요? 세상은 우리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돈과 우리의 노동력만을 사랑해요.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뭘 원하는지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 너는 내 소유가 된 백성이며 내 사랑하는 아들, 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뭐 때문에 괴로운지, 뭐에 시달리고 있는지 주목하시고 우리의 신음소리에도 귀 기울이십니다.
저희 큰 아들이 드림렌즈를 껴요. 1학년 때는 시력이 좋았는데 2학년이 되면서 급격하게 나빠졌어요. 급하게 안경을 맞췄다가 드림렌즈를 알게 됐습니다. 이 렌즈는 낮에는 끼지 않고 밤에 잘 때만 끼는 렌즈예요. 렌즈 안쪽이 오목하게 생겨서 그걸 밤에 잘 때 이제 끼고 있으면 자는 동안 각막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다음 날 하루 종일 안경을 안 껴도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 드림렌즈를 사서 낀 지 쓴 지 1년 반 정도 됐어요. 그런데 지난 목요일 밤에 이 렌즈를 이제 끼워주고 자려는데 이 큰아들이 갑자기 너무 눈이 아프다는 것이에요. 급히 렌즈를 뺐습니다. 그래도 양쪽 눈 다 아프다면서 막 발을 동동 구르고 통곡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 밤에 저도 아내도 뭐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누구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볼까, 응급실에 가야 되나 막 수많은 생각으로 복잡해졌습니다. 눈을 이렇게 씻겨줘도 씻어도 계속 아팠고 막 계속 괴로워했습니다. 그 와중에 주님이 제 마음을 침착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누워있는 아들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했습니다. 정말 기도밖에 할 수 없었어요. 주님, 은성이 눈 통증을 가져가 주시고 낫게 해주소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한 2, 3분이 지났을까? 아들이 잠잠해졌습니다. 이제 아픈 게 거의 사라졌다고 했어요. 우리 지난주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눴죠. 기독교가 그저 종교고 미신이라면 그분은 살아계실 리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분명 다시 사셨고 지금도 여러분 곁에 살아계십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여러분 곁에 살아계신 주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다 듣고 계십니다. 능력의 손으로 도와주십니다. 이걸 믿을 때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됩니다. 또한 2절 다시 보면은 우리를 뭐라고 부르십니까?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저와 여러분을 미리 아셨어요. 우리 구원은 우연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은 내가 기독교 가정에 태어나서거나 친구 따라서 그냥 한번 와본 교회에서 우연히 일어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완전한 계획 속에 우리의 구원은 미리 들어가 있는 것이었어요. 처음에 얘기한 미라클 작전에서 또 하나 제가 눈여겨본 게 있습니다. 우리 정부 구출팀이 데려올 사람 중에 어린아이가 많다는 것을 알고는 분유와 젖병, 기저귀, 매트리스까지 따로 챙겨갔다는 사실이에요. 그 비행기 긴 여행에 필요한 아이들 간식까지도 챙겨갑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숫자는 아니더라도 아이들이 몇 명 정도인지는 미리 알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 긴박한 구출 작전에서도 이런 부분을 미리 알고 있었다는 게 저에게도 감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큰 감동이 있죠. 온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미리 아셨다는 겁니다. 시편 71편 6절을 보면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태어난 후에 또는 우리가 청년이 되고 나자 주님이 아신 게 아니에요. 어머니 배에서부터 이미 우리를 주목하셨고 우리를 은혜 받을 자로 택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용서받는 사람으로 곽중은 그리고 여러분 각각을 미리 알고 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우리가 잘나서가 전혀 아닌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람보다 좀 더 착하고 좀 더 믿음 좋다고 자랑할 게 하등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 코, 입, 손, 발가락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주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의 자기 백성, 자기 자녀 삼으신 것입니다. 며칠 전에 영통에서 한 목사님을 만나서 제가 교제를 했어요. 제가 대학교 입학하고 1학년 때부터 알게 된 분이라 지금도 형님, 형님 하면서 부릅니다. 이 형님은 자녀가 셋이에요. 아들, 딸, 아들. 저랑 한 끗 차이인데 그 차이가 좀 굉장히 크게 느껴집니다. 어쨌든 그날 교제하다가 모르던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 막내 아들 전에 원래 셋째 딸이 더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 아이를 이제 임신하고 몇 개월 지났을까? 산부인과에서 충격적인 얘기를 듣게 됩니다. 뱃속의 아기가 무뇌증이라는 것이에요. 머리뼈가 자라지 않아서 뇌도 자라지 않는 상태. 그 산부인과는 영통에서 가장 크고 잘 알려져 있고 기독교 병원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낙태 수술은 그 산모 생명의 위험이 아니면 하지 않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 병원에서도 이런 경우는 임신 중절 수술을 받아야 된다고 했어요. 뇌가 없으니까 태어나봤자 죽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형님 부부는 기도하면서 수술을 안 받기로 했어요. 그리고 때가 되어서 아기가 태어납니다. 그 형님 품에 한두 시간 안겨 있다가 숨을 거둡니다. 제가 물어봤어요. 첫째, 둘째한테 말했을 때 걔네들 반응이 어땠어요? 둘째는 그때 4살이라 뭐 아무것도 몰랐고 첫째는 6살이었는데 동생이 먼저 천국 갔다고 하니까 펑펑 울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 형님도 이 첫째랑 부둥켜 안고 같이 울었다고 해요.
비록 세상에 태어나 오래 있지는 못했지만 그 아기도 주님은 미리 아셨고 하나님 품에서 안식한다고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거부하고 방황하며 살고 있을 때에도 주님은 택하신 우리를 기다리셨어요. 내가 하나님 믿는 척하면서 어줍잖은 믿음으로 세상과 양다리 걸치고 있을 때에도 주님은 우리에게 미리 아신 나의 자녀라고 계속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이 하나님 말고 어디에 우리의 피난처가 있겠습니까? 이 하나님 말고 어디에서 우리가 평안히 쉴 수 있겠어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더구나 성경은 우리의 그 택함 받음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고 해요. 여러분, 유기견이 트라우마 있는 사실 아세요? 한번 버림받아본 유기견들은 트라우마가 생겨서 위축되고 성격상 문제가 생기기도 한다고 해요. 그래서 동물행동의학 국내 1호 박사인 신윤주 수의사님은 유기견 입양 전에 트라우마나 학대받은 경험을 꼭 파악하고 입양해야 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비단 동물뿐일까요? 사람도 선택받았다가 버림받을 때 때로는 큰 상처가 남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41장 1절 말씀 보면, 14장 1절 보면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렇게 도와주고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품어줌에도 또 하나님을 떠나고 또 죄에서 빠져 욕심대로 살던 이스라엘을 다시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 택하시는 아버지, 이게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인 것이에요. 왠 줄 압니까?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맞바꾼 존재가 바로 우리이기 때문이에요. 긍휼히 여기고 끊임없이 다시 택하심이 완성된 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눈물이 가득해져서 오직 십자가만 보이셔요. 우리 마음에 새겨진 십자가만 보이십니다. 그래서 또 다시 나를 주저앉고 안아주시고 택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제멋대로 살지 왜 모르셨겠어요? 미리 다 아셨어요. 그럼에도 우리를 택하신 걸 후회한 적이 한 번도 없으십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이었으면 가장 이해 안 되는 심사위원이 바로 하나님이에요. 실력도 자격도 안 되는데 자꾸 선택하고 다시 또 선택하고 결국엔 그 끊임없는 은혜의 선택으로 우리가 예수 믿고 변화되게 하시는 게 바로 이 하나님 아버지인 것입니다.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선택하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버려진 게 아니라 남겨졌다는 것을 알게 되는 마지막 말씀은 엘리야 선지자가 겪은 얘기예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우상 숭배하는 그 제사장 850명과 대결해서 이깁니다. 하나님만이 살아계심을 증거해요. 그리고 또 기도했더니 3년 6개월 동안 안 왔던 비가 내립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막 계속 나타났고 엘리야는 그 기적의 중심에 서 있었어요. 무서울 게 없었겠죠. 거칠 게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18장 46절 보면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능력이 임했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처럼 엘리야도 승승장구할 때 시험이 찾아옵니다. 바로 다음 다음 절을 보면 19장 2절에서 이세벨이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너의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이 왕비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말해요. 이 말이 마음에 박히자 엘리야는 사람을 죽이고 살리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이 말 한마디에 빼앗겨 버립니다. 영적인 그로기 상태가 돼요. 그러자 도망갑니다. 40일을 계속 걸어가요. 이세벨에게서 최대한 도망가고 싶었던 것이에요. 하지만 사실은 자기 사명의 자리에서 최대한 도망간 것입니다. 그렇게 호렙산까지 가서 동굴 속에 들어가요. 하나님이 찾아와 물어보십니다. 엘리야야, 너 왜 여기 있냐? 여기에 대한 대답이 오늘 본문의 3절 말씀이에요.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여러분, 여기서 엘리야가 가장 강조한 게 뭘까요? 나만 남았는데. 엘리야가 늘 마음의 부담이었던 게 바로 이 생각이에요. 나만 남았다. 이제 우리 편은 나만 남았다. 나 말고는 다 죽거나 떠났다. 나밖에 없다. 그래서 갈멜산 대결 자리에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22절 보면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엘리야가 번아웃된 진짜 이유는 숫자에 압도된 것입니다. 나는 혼자, 저쪽은 450명. 나는 혼자, 저쪽은 왕비 이세벨과 수많은 군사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다가 버림받았다 생각할 때가 언제예요? 나만 홀로 남은 것 같을 때 아닙니까? 오늘 말씀에서 엘리야가 이스라엘을 고발한다고 하지만 실상은 나만 홀로 남겨두신 하나님을 고발하는 거였어요. 2절을 다시 볼까요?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선지자들 다 죽였고 제단 다 헐어버렸다 말하는데 사실은 나만 홀로 남겨두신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이었습니다. 주님, 제가 이렇게까지 힘쓰고 수고하는데 그동안 뭐 하셨습니까?
기독교인 다 죽고 나만 남아서 이제 곧 버림받을 텐데 이 지경이 되도록 어디서 뭐 하셨냐고요. 우리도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죠. 일은 뜻대로 안 되고 갑자기 다치기도 하고 안 그래도 지치는데 인생은 더 꼬이는 것 같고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상황을 원망하지만 실상은 그 상황을 허락하고 놔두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에요. 더구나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하다가 나만 남겨지고 고립된 것 같을 때 엘리야처럼 어디 동굴에 숨어버리고 싶습니다. 남들은 속이고 부정을 저질러도 나는 정직하게 살아야지 하면서 노력했지만 어느새 나만 그러고 있을 때, 남들은 기독교를 욕하고 조롱하지만 그래도 나는 식사기도도 하고 예수를 믿는다 고백해야지 하며 살았지만 눈 떠보니 혼자 식기도하는 날 다들 쳐다보고 있을 때, 예수께서 나 같은 죄인 구원해 주셨는데 주신 사명 열심히 해야지 하고 살아왔는데 나만 열심이었다고 보여질 때, 엘리야가 그런 마음이었어요. 하나님 믿는 사람 이제 이스라엘에 나만 홀로 남았습니다. 저 외롭고요, 괴롭습니다. 남겨진 존재가 아니라 버려진 존재 아닙니까? 믿음이 바닥을 치고 있었어요. 그때 주님이 대답하신 말씀이 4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아들아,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그 영화 대사처럼 하나님은 숨겨둔 미라클 작전이 다 있었습니다. 엘리야만 모를 뿐이었어요. 엘리야만 홀로 버려진 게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사명을 위해 남겨진 믿음의 사람 7,000명이 더 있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숫자 7,000이 아니에요. 그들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 사람이 만들어낸 그 헛된 우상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 우리 언제 사람 앞에 무릎 꿇죠? 먼저는 부모님께 혼날 때, 또는 큰 어르신 앞에 마주 앉을 때 우리 무릎 꿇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무릎 꿇는 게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마태복음 14장 33절을 보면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을 보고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믿게 됩니다. 그러자 그 앞에 무릎 꿇고 절합니다. 또 요한복음 9장 38절을 보면 맹인으로 태어난 한 사람이 예수님의 고치심으로 눈이 떠집니다. 그리고 예수를 나의 구원자 메시아로 믿게 돼요. 그러다 어떻게 합니까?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님 앞에 엎드려 절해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무릎 꿇고 엎드려 절하는 것은 상대방을 믿냐 안 믿냐의 문제인 것이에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았다는 것은 그 헛된 우상 바알을 믿지 않고 하나님만이 나의 주요 구원자라 믿었다는 뜻입니다.
엘리야는 혼자 버려진 줄 알았지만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 7,000명을 남겨두셨어요. 와, 훌륭하게 믿음을 갖게 된 사람이 7천이나 있다고 칭찬하시는 게 아닙니다. 주님은 지금도 끊임없이 믿음을 갖게 하시고 말씀을 믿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신다는 거예요. 내가 서 있는 그곳이 척박한 땅처럼 여겨지고 생각될 때가 있어요. 영적으로 메말라 보일 수 있습니다. 엘리야의 하소연처럼 나만 홀로 남았다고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오늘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비록 너 혼자인 것 같을지라도 내가 남겨둔 믿음의 사람들이 여전히 있다. 주님이 나를 보내신 그곳에서 믿음으로 서 있기만 하면 주께서 믿음의 역사를 계속 일으키십니다. 믿음의 역사를 이어가십니다. 더 이상 생명력이 없어 보이던 곳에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더 이상 소망이 안 보였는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미라클 작전이 시작되게 하십니다. 언제요? 나를 보내신 곳에서 믿음으로 서 있을 때. 그리고 아프간 미라클 작전에서 그 공사 참사관이 했던 약속처럼 주님은 이 땅에 남겨두신 우리에게 꼭 다시 데려오겠다 약속하셨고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성경 가장 마지막에 요한계시록 22장 20절을 보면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인생은 버려짐이 아닙니다. 주님의 사명을 위한 남겨짐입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속히 오시는 그날 우리 남은 자들은 천국에서 영생을 맛보며 주님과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대로 우리를 자기 백성 삼으셨고 미리 아셨으며 예수 십자가 은혜를 믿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버려진 인생은 십자가에서 함께 죽었고 은혜로 남겨진 새 사람이 되었다고 믿고 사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일을 허락하시고 새해 날을 주시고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말씀처럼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이 연약해지고 믿음이 약해져서 내가 버림받았다는 마음에 짓눌려서 어둡고 외롭고 괴로운 그때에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결코 나를 버리지 않으셨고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약속을 지금도 그날도 성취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 두려움 없이 믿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다시 우리에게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천국 소망으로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버려짐이 아니라 주님의 사명을 위해 이 땅에 남겨짐인 것을 믿고 남은 자, 믿음으로 남겨진 자, 사명을 감당하도록 남겨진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되도록 이번 한 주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